잘났어요, 엄마.
엄마 아들인 게 잘났지. 잘나서 잘 키워놨잖아.
그래.
똑똑하게.
<laughs> 똑똑해?
얼마나 엄마, 얼마나 더 똑똑하게 잘 키워.
엄마는 참 예뻐.
응. 엄마니까 예쁘고 아들 하나 이렇게 잘라놨잖아.
엄마는 참 예뻐요.
엄마니까 예쁘고 네가 예쁘고 봐서 예쁘지. <laughs> 아들 하나 진짜 똑똑하게 잘나서 잘 키워서 잘 해놨어.
<laughs> 엄마는 진짜 예뻐요.
진짜 똑똑해요.
<laughs>
우리 아들, 우리 아들같이 똑똑한 아들은 세계에서 없을 거예요.
엄마 아들인가래.
진짜. 진짜 엄마들인 게 그러지만은 너무 잘나서 말도 잘하지, 인물 좋지, 능력 좋지, 인간성, 인간성 봤지, 봤지.
<laughs> 능력 없어. 돈도 안 벌잖아.
돈이야 있다가도 있고 없다가도 없고 돈이야 상관 아니야.
응, 응, 응,
엄마는 돈 갖고는 그런 건 상관 안 하는 거야. 그저 나는 너 하나만 있으면은 그게 돈이야.
응. 아, 그래요? <laughs>
돈 앞에가 돈 있으면 뭐야. 하나 필요 없는 거예요.
그래요?
그럼 나는 우리 인두 한 인두 하나만 있으면은 세계에서 다 얻은 거예요.
응. 고마워요, 엄마.
진짜 세계에서 우리 인도 하나하고 세계가 안 맞고 세계 갖다 보내가 못 오게.
어, 고마워. <laughs>
하나 필요 없어.
그 마음 변치 말아야 돼.
우리 우리 아들 하나만 있으면은 짱이요.
엄마 고마워요. 엄마 때문에 살아요.
나는 우리 아들 때문에 살아요.
<laughs>
우리 아들 참 능력 좋고 인간성 좋고
아니, 능력 없다니까 돈도 안 벌잖아.
참 좋아요. 돈, 돈이란 건 상관 안 해.
그래요?
돈이랄 게 있다가도 있고 없다가도 있고 돈 갖고 나는 하나 관심이 없어. 나는 시방 돈 한 푼도 없어도 우리 아들, 우리 인두 하나만 가지면은 세계를 다 얻은 것 같아요. 하나 필요 없는 거.
<laughs> 고마워요, 엄마.
아, 돈 못 오게. 돈은 그건 하나, 그건 내 자산이 아니요.
음.
우리 아들만 가지면은 온 세계가 다 오는 거야.
어머니, 이제 주무시갈 때 됐어요. 이제 불 끄고 주무세요.
알았어요. 알았어요.
어머니 편하게 주무세요.
우리 아들 짱이요.
어머니 따봉!
우리 아들 따봉.
<laughs> 엄마 때문에 살아요.
우리 아들 따봉 잘 주무세요.
예, 어머니 자, 편안하게 주무세요.
어이, 잘 자게.
예, 예, 주무세요.
따봉. 따봉.
주무세요. 그만하고. 예,
따봉.
주무세요.
네.